60페이지 허경영 본좌님, 판문점의 한문 글자는 왜 그렇게 되어 있나요?
허본좌님, 판문점 한문 글자는 왜 널판지 판자 8획, 문 문자 8획, 점포 점자 8획으로 되어 있나요?
판문점이 888, 날아가라는 뜻이야.
우리의 선조들이 나라가 두 동강이가 난 것이 가슴 아팠어. 하루빨리 38선이 날아가 버리라고 판문점 글자를 8획씩 하고 판자 조각의 가게 문이란 뜻의 판문점으로 한 거야.
아, 888, 날아가 버리라고 석자 모두 8획씩 했군요.
그럼 그뿐이 아니야. 8획이 3개인 것은 3 곱하기 8이 바로 38선이란 뜻이야.
판문점을 왜 널판지로 된 문이라고 하는 거예요?
널판지, 판이라는 글자가 베니아 판자라는 뜻이고 문문자는 문짝이라는 뜻이고 점포 점자는 작은 가게라는 뜻으로 널판지로 된 가게 문짝이란 뜻이야.
널판지로 된 가게 문짝이 판문점의 뜻이군요.
그럼 우리 조상들은 판문점이란 이름에서 보듯이 빨리 통일이 되기를 원하는 거야. 내가 아시아 통일, 세계 통일을 하기 위해 하늘에서 왔기에 2025년 아시아 통일, 2030년 세계 통일을 할 거야. 판문점은 널판지로 된 가게 문짝이란 뜻으로 빨리 통일이 되라는 뜻이야.
판문점은 널판지로 만든 가게집 문짝이라는 뜻으로 세 글자를 8획으로 한 것은 888, 날아가 버리라는 깊은 뜻이 있는 거야. 우리 선조들은 이름 하나에까지 조국을 사랑하는 뜻이 담기게 지은 애국자들이었지. 그 뜻을 지키기 위해 이웃과 다투지 말고 힘을 합쳐 나가야 해.